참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주님의 은혜로 저희가 단잠을 자고 그 자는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며 또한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또 사모하며 기대하며 드디어 이 아침을 시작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예수님께서 계획하신 그 모든 일들에 대한 우리가 신뢰를 가지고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잠깐 동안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하여서, 고난이 닥친다고 하여서 그 예수님의 계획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신뢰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먹여 주옵소서. 생명의 빵을 먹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연합하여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니 주여, 우리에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 5월 10일 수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72번째 이야기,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교회, 오늘 네 번째 시간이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16장 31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는 이제 어제 우리가 배웠다시피 제자들은 자기가 안다고 생각했지만 실상은 다 모르죠. 그렇죠? 그 알매는 분명히 한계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확인했죠. 이제 오늘은 그 모습이 이제 자세히 나타나는 거죠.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근데 굉장히 묘한 말씀입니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제는 믿느냐? 이제는, 이 표현도 참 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직까지도 안 믿었다는 뜻인가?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죠. 그만큼 제자들의 부족함에 대해서 이제 사실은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죠. 여하튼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제자들이 지금까지 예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부족했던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당히 좋은 표현입니다. 제자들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실제로 다 보았고 다 경험했고 그 현장의 자리에 늘 함께 있었습니다만은 온전히 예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던 셈이죠. 결과적으로는. 바꾸어 말하면 이건 사실 그만큼 어떻습니까? 우리의 이 불신의 골이 그만큼 깊다는 뜻이기도 하고, 결국 우리가 그만큼 이 죄의 부패, 죄의 심각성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 보지 않고 믿는 자는 정말 그 주님의 말씀처럼 그 자체가 복이다, 대박이다 하는 거죠. 이건 굉장한 이건 은혜죠. 그만큼 믿기가 힘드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백부장의 믿음, 보디발의 믿음, 그렇죠. 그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낫겠나이다. 이건 사실 예수님께서 어떤 부분을 두고 그렇게 칭찬하셨는지 이제 여러분 감이 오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본문 32절을 한번 보십시오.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질 것이다. 나를 혼자 둘 때가 온다. 벌써 왔도다. 자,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데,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진다, 흩어질 때가 왔다. 이 말은요, 구약시대 당시에 전쟁에서 패배한 군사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표현입니다. 전쟁에서 패배했을 때 쓰는 용어거든요.
다시 말하면 제자들이 이 전쟁에서 패배한 마치 이 군사들처럼 다 뿔뿔이 흩어져서 자기 집으로 제각각 도망하게 된다는 것이죠. 전쟁에서 패배한 그 군대의 모습, 군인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이 장면이 이제 여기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더 이상 왕이나 어떤 대장의 지휘를 따르지 않고 흩어져 버리는 그런 군대와 같이 제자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버릴 것이다. 그것을 암시하는 표현이죠. 이렇게 되면 보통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왕은 어떻게 됩니까? 사로잡히거나 죽게 되고, 또 그 나라는 왕이 잡히고 전쟁에서 지고 패했으니까, 그렇죠? 비참하게 되겠죠. 그런데 실제로 분명히 왕 대신 우리 예수님은 사로잡힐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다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곧 예수님께서 잡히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혼자가 아니시다. 혼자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죠. 아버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하튼 이런 상황 속에서, 배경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히려 평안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패한불인데, 그렇죠? 사로잡히셨는데 오히려 역설적으로 평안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겠지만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담대해라. 이제 이런 말씀이 주어집니다. 묘하죠? 이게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요. 분명히 너희는 각각 다 제 곳으로 흩어지는 전쟁에서 패배한 병사들이, 그렇죠? 자기 살 길 찾아 그 두려움 가운데서 벌벌 떠는 그런 모습인데, 그런 식으로 제각각 다 흩어지고 그리고 예수님을 혼자 두게 될 것인데 패배한 군대처럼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가운데서 평안을 이야기하시고 승리를 말씀하신다. 참 갈수록 아리송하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건 한마디로 명확한, 그렇죠? 분명히 이건 패배의 그림이죠. 그렇죠? 패배의 그림이 그려져 있잖아요. 명확하게 제자들이 흩어지는 모습, 또 예수님의 그 잡히시는 모습, 이런 것은 분명히 패배의 그림이 맞는데, 그런데 그 패배의 그림이 승리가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네, 이 말씀 역시 지금 요한복음의 특징, 그 아이러니한 역설, 그것이 포함되어 있는 장면이죠. 전쟁의 그 패배를 의미하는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짐, 그 흩어짐이 있겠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하나님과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군대와 함께 하시면 무조건 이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심지어 예수님은 홀로 그 군대고 뭐고 다 떠나고 뿔뿔이 다 흩어지고 다 도망가고 예수님 홀로 혼자 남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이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의 클래스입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주신다? 네, 평안을 주신다. 다 흩어져 버린 그들에게. 그렇죠? 사실은 흩어졌을 때는 굉장히 무섭죠. 두려워 떨게 됩니다. 어디 가서 잡힐까, 발각될까, 들킬까, 막 그쵸? 적의 군대가 그 나라를 침공해가지고 전쟁에서 결국 져서 그 적들이 점령을 해버려요, 나라를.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전전긍긍하게 되겠죠. 그렇죠? 두려워 떨게 되고 각자 자기 어떤 그 고향이나 집으로 막 도망가기 바쁩니다. 하지만 그러지 않고 오히려 네, 우리 주님 주시는 평안, 여호와 샬롬, 그렇죠? 그 평안을 누리게 하신다는 겁니다. 나는 평안이다. 여호와 샬롬. 나는 치료자다. 여호와 라파. 그렇죠? 여기서 이 평안을 누림이라는 것은 보통 상식적으로 누구에게 주어지는 겁니까? 그렇죠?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기쁨이죠. 이 평안을 누리려고 죽기 살기로 싸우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이 전쟁과 평화에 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평화라는 것은 원래 그런 거죠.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평화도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죽기 살기로 싸우죠. 어차피 지면 이런 평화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쟁이라는 이런 심각한 갈등 상황을 극복하고 승리자가 되어야 누릴 수 있는 게 이 평안인데, 그러니까 승리자들이 평화를 누리는 것이지 패잔병이나 전쟁에서 패배한 병사가, 군사들이, 군인이 무슨 평안을 누린다 말입니까? 그렇죠? 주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전쟁들을 보세요. 전쟁 자체도 비참하지만 그 전쟁에서 지면 더 비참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패배해서 흩어진 제자들에게 뭐가 주어진다? 네, 평안이 주어진다고 하니 얼마나 얼마나 이 역설적인 상황입니까? 사실 좀 이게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렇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평화를 얻기 위해서 전쟁을 하는 현실, 그 긴박한, 그렇죠? 그런 현실 속에서, 그런데 묘하게도 여기서는 전쟁의 패배가 이루어진 다음에 평안이 주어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담대하라, 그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래 담대하라 이 표현은 사실 전쟁을 앞두고 있는 그 군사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기 위해서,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이잖아요. 담대하라, 응? 용기를 가져라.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쟁을 앞둔 자들이 아니라 그 전쟁을 경험하고 그 패잔병들처럼 흩어질 그 제자들에게 담대하라. 그렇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미 세상을 이겼다. 전쟁에서 내가 이미 이겼다. 그러니까 너희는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여러분, 예수님만큼 실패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우긴 단지 그 이유만으로 동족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33살이라는 꽃다운 나이에, 젊은 나이에 십자가에 달려 처형당해 죽은 그 젊은 청년 예수. 뭐가 도대체 승리입니까? 그렇죠? 형편없잖아요. 이 묘한 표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시죠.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전쟁에서 이겼다. 그렇죠? 이미 전쟁에서 졌는데, 그렇죠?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 아마 이미 다 이해하실 겁니다. 자, 예수님은 세상에서 그 누구도 경험할 수 없는 정말 최악의 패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죽을지, 어디서 죽을지, 언제 죽을지 이미 다 말씀하셨고, 심지어 어떻게 살아날 것까지도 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언하셨어요. 그리고 그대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의 패배, 그것 때문에 제자들은 단번에 다 뿔뿔이 흩어지고 왕은 꼼짝도 못하고 사로잡히는 그런 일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패배였기 때문에 제자들에게는 정말 뼈아픈, 특히 베드로는 그렇죠. 정말 사는 것 자체가 굉장한 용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뼈저리는 눈물 나는 그런 패배를 경험했지만 중요한 건 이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패배는 결국 뭐다? 네, 승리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패배였기 때문에 그것은 패배가 아니라 결국 승리가 되고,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따랐던 백성들, 자기를 따랐던 군대에게, 승리하는 자에게만 주어지는 평안이 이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일이 벌어지게 된다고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자들, 그냥 종교 활동만 하는 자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자들, 예수님의 말씀을 연불 외우듯이 형식적으로 그렇게 외우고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자들에게 이 승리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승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패배죠. 그러나 겉으로 볼 때는 패배하는 것 같고, 겉으로 볼 때는 비참한 것 같고, 겉으로 볼 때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비참하게 지는 것 같고 별 힘도 못 쓰는 것 같아 보이지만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이고 예수님처럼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결국 제자들은 모두 흩어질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시겠지만 제자들은 폐잔병처럼 흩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만났다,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 내가 예수님을 안다 라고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어느 정도 맞죠. 그렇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아는 것도 맞고 하나님을 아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그들의 앙과 그 믿음은 온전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선 보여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거죠. 때가 되면 예수님은 그 사랑하는 제자들로 하여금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또한 평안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여기서 또한 사실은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오늘 우리도 겸손하게 우리의 이 앙과 믿음의 한계를 솔직하게, 그렇죠? 주님 앞에서 스스로 인정하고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그 때가 임할 때까지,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진정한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또한 평안을 누리게 하실 때까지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우리 주님은 정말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전쟁과 평화에 관한 말씀을 하시면서 많은 역설적인 그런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하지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꼭 온전히 제대로 깨닫고 믿으며 오늘도 우리의 대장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그 승리를 누리며 함께 걸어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에 우리의 고난도 우리의 슬픔도 주님 함께 하신다면 이것은 잠시요 곧 우리에게도 이 놀라운 평안과 기쁨이 주어질 것을 온전히 믿으며 기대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내 눈앞에 현실적으로 어려움과 여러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결코 주님을 배신하지 않으며 끝까지 따를 수 있는 그런 믿음과 담대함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 우리는 우리 자신이 베드로처럼 배신하기 쉽고 절망에 빠지기 쉽고 사리 분별 잘 못하고 또 주님을 실망시킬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저희도 인정합니다. 그러니 성령님과 연합하여 온전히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헛된 믿음이 되지 않도록 주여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순종하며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를 함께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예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오늘 이 말씀을 정말 마음 깊이 새기면서 우리가 패배했다고 해서 패배한 것이 아니고 또 우리가 승리했다고 해서 꼭 승리한 것도 아닌 이 역설을 잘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게 이 승리가 주어지는지 그것을 정말 잘 깨닫고 눈앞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지 말고 보이지 않는 그 본질을 쫓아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